시밀락에서 엔파밀로 바꾸고 나서 이 노란색을 되게 잘 먹더라고요. 근데 남편이 보라색도 어떨까 하고 이거 리필용을 사와가지고 먹였는데 봄이가 분유를 거부해요. 지금 한 4일째? 먹는 양이 엄청 줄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뜯은 건 어쩔 수 없으니까 놔두고 안 뜯은 거 다시 환불하고 급하게 이걸로 사왔어요. 다시 이건 좀 잘 먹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먹을 때는 진짜 완전 꿀떡꿀떡 계속 달라는 식이었거든요. 이게 또 너무 많이 먹어도 문제지만 안 먹으니까 진짜 너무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.
엄마. 엄마. <laughs> 좋아. <laughs> 이렇게 올려도 좋아? 응. 맘마 준비됐어? 아? 맛있어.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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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<laughs> 며칠 전에 주문했던 목 튜브가 왔는데 얘는 원래 구성품이 없었는데 아마도 장난감인 것 같아요. 봄이 이렇게 놀면서 옆에 얘도 띄워놓으면 얘 잡으러 왔다 갔다 하겠죠? 이것도 괜찮은 것 같다. 이거랑 선물 받는 오리랑 같이 띄워서 봄이 한번 놀아보게 해보려고요. 과연 물속에서 이렇게 잘 있을지 모르겠는데. 물은 다 됐어? 응. 이렇게 해서 목 넣으면 되겠지? 봄이의 첫 수영. 들어가봐, 봄아. 어때? 괜찮아?
아빠 손 잡고 있어요. 아빠 뒤에서 잡고 있어요.
여기 수영 여기 밑에 손 잡는 데가 있거든?
어디?
여기 양쪽에 손잡이가 있어.
이렇게 가는데 근데? 이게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잡는 건가? 여기 있잖아 여기.
응.
근데 내가 잡는 건가 이걸?
아니야, 지가 잡아. 아니면 방향을 반대로 해줘야 되나?
방귀 썼네.
방구야?
응, 방구잖아. 이 방향 맞지? 아니 반대 방향이야.
반대 방향인가?
위아래가 바뀐 거야? 응.
근데 되게 편안해 보인다. 어때, 봄아? 딸랑딸랑. 이거 무슨 소리지? 예! 이게 오리도 있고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까까까. 옳지. 옳지. <laughs> 옳지. 아이고.
You.
움직이네. 봄이가 움직여. 봄이가 떠다니네.
우와, 우리 봄이 어때? 재밌어?
봄이가 떠다니네요. 슈, 슈, 슈.
<laughs>
우리도 있어요.
아이고, 잘한다. 이제 지 혼자 막 하네. 아우, 좋아 좋아 좋아. 이제 적응했나봐. 지가 막 팔도 하고 다리도 하고. <laughs> 너무 좋아. 어. 아이고 좋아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, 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.
채소 정도 이렇게 살짝 얹어서 조금 더 락샤리해 보이게. 돈가스 씹는 식감이 확 나는데? 완성은
며칠 전에 멕시칸 식당에서 먹고 나초가 많이 남아가지고 메뉴로 만들 거예요. 여기다가 나초 깔고 치즈 뿌리고. 갑자기 왜 저래? 어?
아?
갑자기 왜 저러는 거야?
그냥 노는 거야.
아, 지가? 예, 맛있게 됐다. 이대로 먹으면 돼요. 바삭바삭하겠다. 뜨거 뜨거.
한 어깨 하신다. 잘 자요. 찡긋찡긋. <laughs> 봄이 맘마. 며칠 전에 아마존에 주문한 택배가 왔는데 이거 가습기 하나 더 샀어요. 원래 있는 거 있긴 한데 이제 2층으로 올라가면 봄이 방이랑 저희 방 하여튼 뭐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용량이 큰 걸로 샀고요. 이거는 이제 봄이 슬슬 이거 왜 이렇게 빠져? 치발기가 필요할 시점이 온 것 같아서 침도 질질 흘리고 그래서 이걸 구매했는데 이제 한번 소독해가지고 봄이한테 줘보려고요.
지금 봄이가 자고 있는데 깨면은 얘를 줘봐야겠다. 얘는 다 실리콘이고 얘만 빼고 씻어야겠어요.
몰랐다가 이제 학교 들어가면서 엄마들이 직업이나 이런 거 소개하는 시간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가수는 어떤 직업인가 하고 네, 블루투스 마이크 딱 들고 가가지고 막 애들한테 노래 불러주고.
응가.
굉장히 자랑스러워했어요.
응가 해야죠.
친구들도 바로 그때
응가, 응가.
<laughs>
<laughs> 힘, 힘 줘요, 힘. 힘내라, 힘. 힘내라, 힘. 봄이 기분 좋아요. <laughs> 손 맛있어? 어떤 맛이야? 아이고, 힘이 넘쳐나 아주 그냥. 응? <laughs> 기분 좋아요. 아주 기분이 좋구만. 놀고 있어? 엄마 기저귀 치우고 올게. 로션 바르자. 보들보들해. 아이 보들보들해. 아이 텅실텅실 터실터실.
슝! 다 됐다. 우리 봄이 다 됐다. 이제 얼굴 한번 닦자. 엄마 얼굴 세수해줄게. 예. 스트레칭. 예. 얼굴 닦아볼까요? 아, 따뜻해. 아, 따뜻해. 아, 예뻐. 응? 아, 이뻐요. 누구 아들이야? 응. 아, 예쁘다. 아, 좋다. 아, 좋다. 아, 예쁘다. 누가 이렇게 예쁘게 나왔대? 아, 토실토실. <laughs> 아이, 기분 좋아. 배 아파. Tummy time. 옳지. 어이구, 어이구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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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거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